시작! 왔다리 갔다리 갔다리 왔다리 왔다 갔다 한다 해야 되는데 할머니 버전은 왔다리 갔다리 갔다리 왔다리 왔다 갔다 한다.
칠곡 가시나들이라는 다큐멘터리 기억하시나요? 일흔 넘어 여든 넘어 아흔 가까운 연세 처음으로 한글을 배우면서 새롭게 시작된 세상과 사랑에 빠진 할머니들의 이야기. 그 이야기가 뮤지컬로 우리를 찾아옵니다. 뮤지컬 오지게 재밌는 가시나들의 배우 두 분을 모셨습니다. 김아영님 그리고 허순미님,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김아영 배우님부터 우리 보고 계신 분들에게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뮤지컬과 연극 공연 계속하고 있는 배우 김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허순미입니다. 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오지게 재밌는 가시나들.
네.
예, 제목부터 재밌네요. <laughs> 어떤 작품인지 제가 간략히 소개해드렸지만 좀 풀어주신다면요.
음, 방금 얘기하셨던 그 칠곡 가시나들이라는 다큐멘터리를 시작으로 저희가 이제 벌써 리딩을 두 번이나 공연을 하고 이번에 처음 본공으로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공연인데요. 어, 실제로 어린 시절에 이제 한글을 배우지 못하셨던 할머님들이 이제 연세가 드신 다음에 문해학교에서 한글을 배우시면서 그 한글로 시를 쓰신 그 내용들을 가지고 저희가 이게 시가 노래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뮤지컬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이 작품을.
음.
그래서 할머님들의 그 오랜 세월 동안 있으셨던 많은 사연들이 아주 그 시 안에 아주 알차게 감동적으로 농축되어 있거든요. 그, 그 이야기를 저희가 어, 노래로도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장면으로도 구현하고 있는 아주 아름답고 감동적인 뮤지컬입니다.
네.
네.
어, 허순미 배우님도 어, 리딩쇼, 리딩이라고 아까 말씀하셨죠.
네,
그때,
네, 네.
네.
그때부터 같이 하신 거죠?
네, 네, 맞아요.
네.
그때부터 이제 언니하고 이제 또 같이 했었던, 지금 같이 연습하고 있는 언니들하고 같이 했었는데, 그때도 너무 막 깊은 울림이 있어서 연습하는 내내 막, 막 사연 있는 여자처럼 막 울고 막 그랬던 경험이 있었어요.
음.
예.
네.
제가 사실 이제 저희 작가님과 함께 연습실을 찾아갔었어요.
음. 음.
거의 여고 교실인 줄.
엄청 깔깔깔깔 웃고, 아니 분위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너무 좋고 아까도 살짝 작가님한테 말씀드렸지만 저희끼리는 원래 또 친한 배우들이기도 하고
예.
음.
이래서 연습실에서 너무 재밌게 연습을 하는데 연출님 많이 힘들어하세요. <laughs>
그래서 막, 어.
야위어 계세요. 끝나고 나면 수염이 많이 올라와 있으시고 얼굴이 야위었어요.
그래서 막 저희끼리 그 대본 안에서 막 대사를 주고받고 해야 되는데 이 막 너무 재밌으니까 상대방의 대사에 리액션 하느라 그 잠시 저, 막 본인의 대사들을 자꾸 까먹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서로 서로 막 이렇게 너잖아. 아!
그래서 실제 그 저희가 문해학교 방문했을 때 할머님들도 굉장히 집단 독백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laughs> 동시다발적으로 독백을 하시는 그 상황을
듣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다 얘기하는
네, 네,
네, 다 가-, 개인의
사람은
네.
이야기, 저희가 연습실에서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고 연출님은 그 문해학교 선생님처럼 야위어 가시고 계세요.
왜냐면
실제로, 네. 네,
똑같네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그 문해학교 이제 할머니 분들 이제 수업 받으시는 그 날에 이제 갔는데 다 독백을 막 하고 계셔서 어느 분의 얘기를 들어야
예.
아, 근데 그 선생님도 대단하시더라고요.
되지?
예.
지금 다 못 들으, 저는 네 분의 이야기를 정확하게 다 들었습니다라고. <laughs> 그래야 할 수, 어.
<laughs> 멀티로 완전히. 야, 재밌네요.
네.
진짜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예, 어, 다큐멘터리로 나왔을 때부터 워낙 화제가 됐던 작품이고, 제가 현장에 가서 보니까 아, 이걸 뮤지컬로 만들지 않을 이유가 없겠다.
음.
네.
음.
정말 말씀하신 대로 재미와 감동이 다 있어요. 저희 작가님도 저도 울었다니까요. 연습하는 걸 보고 울기 쉽지 않잖아요.
음.
네.
음.
근데 저희만 우는 게 아니라 배우들도 울던데요.
음, 네.
맞아요.
저희는 뭐 매일.
매일.
어, 예.
사실 울지 않아도 되는 씬인데 이상하게 그 깊은 막 울림도 있고 자꾸 아, 저는 이제 김인순 역할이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데에서 허순미 배우님은?
음.
이제 첫사랑 오빠를 만나서 뭐 살아가는 그런 할머니거든요. 근데 자꾸 이제 막 처음 만났던 그 시절과 그, 그, 그 첫사랑 오빠가 이제 죽어서 하늘에 있을 그 것들을 막 상상하다 보면 저도 모르게 막 울지 않아야 되는데 자꾸 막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제가 이 작품에서 유일하게 너무나도 좋아하는 작품에서 그 장면이 영란 언니의 그 시예요. 근데 그 시를 언니가 앞에서 장면을 시연하고 있을 때 저 구석탱이 가가지고 혼자 계속 이렇게 막 울고
<laughs>
음,
있거든요. 그래서 아, 진짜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많은 분들이.
음, 예.
음.
그게 무슨 말씀이냐면 시낭송대회까지 나가세요, 할머니들이.
음, 음.
처음 한글을 배워서 시를 쓰고 시낭송대회에 나가는데 다 바짝 얼어 있으세요.
예, 예, 예.
이렇게. <laughs> 네 분이 다.
어.
그래도 다 각자의 시를 낭송을 하시는데 여기서 잠깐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어. <laughs> 저희가 시를 이제 실제로 시를 노래로 만든 거다 보니까 저희 노래로 하는데 사실 <laughs> 저희가 시 낭송대회를 할머니 네 분이 하시잖아요.
어, 네네. 좋습니다. 예.
다른 배우분들은 굉장히 이제 서정적이고 아름다운 막 어떤 멜로디로 하는데 저는 영란 할머니 역할이 그중에 대장이에요, 대장.
예, 맞아요.
반장,
예.
응, 무뚝뚝.
무뚝뚝한.
약간 리더, 리더.
네, 그래서 영란 할머니 사연도 너무 아름답지만 이렇게 서정적인 사연들도 있지만 굉장히 또 씩씩하고 유쾌한 할머님들도 계시니까 제가 약간 그런 파트라서 감동은 좀 덜할 수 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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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좋아요.
<laughs> 쑥스러워요. 우리 손주 이제 다 컸다. 할매 건강하게 약 잘 챙겨 드세요. 맨날 나한테 신경 쓴다. 노지게 따라다니면서 신경 쓴다. 예쁘고 귀하다. 우리 손주 참 예쁘다. 예쁘고 귀하다. 너 참 예뻐. <laughs>
이야. 와, 발성이 그죠? 다르죠?
아,
와, 시원시원하네요. 아, 이걸 할머니가 글을 배워서 처음 쓰시게 된 거죠.
네, 네, 그쵸.
이야.
그래서 할, 이 영란 할머니는 이제 손주와의 관계, 그다음에 뭐 아들과의 관계에서 그동안은 한글을 몰라서 아들에게 더 따뜻하게 알려주지 못했던 거에 대한 약간 한이 있으신 할머니여가지고 이제 그런 내용들이 할머니 시에는 주로 이제 손주한테도 그 전에는 손주가 동화책 읽어달라 그러면 막 이렇게 지어내고 했던 걸 이제는 손주랑 받아쓰기도 하고 놀아줄 수 있게 됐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어가지고.
음. 아. 네.
네.
야, 좋은데요. 이러면 또 허순미 배우 안 들어볼 수가 없죠. 이- 인순 할머니는 소녀, 소녀한 할머니죠? 예.
네, 소녀 소녀 한 할머니인데 목소리가 걸걸해가지고. <laughs> 아, 어떡하지? 처음 손 잡던 그날 심장이 쿵덕거린다. 도둑질하는 것보다 쿵덕 쿵덕거린다. 이런 노래를.
<laughs> 눈물 고이셨는데.
할머니, 오, 할머니 첫사랑이랑 손잡던 날을 떠올리면서.
<laughs> 네, 그날 손에 반지 껴주던 그날. 근데 이제 그날이 생각이 나는데 그런 영감이 너무 보고 싶고 그리운데 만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좀 울면 안 되는데 어, 그 이제 그, 어.
연습 때마다 너무 울어서 제가 남편 무슨 일 있냐고. <laughs>
어,
요즘 뭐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지?
요즘 안 좋아?
이렇게.
<laughs> 그래서
어.
너무 울어가지고.
막, 예.
왜 이렇게 울어요, 연습 때마다?
모르겠어요. 그 이상하게 막 할머니도 자꾸 이제 생각나고 또 특히 저의 역할이 주는 그, 그 인물이 남편하고 이렇게 연관돼 있다 보니까 남편하고, 저의 실제 남편하고 처음 만났던 날도 기억이 나고 처음 저한테 반지를 껴줬던 날도 기억하고
음. 음.
<laughs>
만약에 연하지만
음. 음.
강제 갑자기 아무도 아무도 안 물어봤는데 <laughs> 물어본 사람이 없는데.
어, 여기서 갑자기, 예, 갑자기 자랑하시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네. 네, 네. 왜 그러시는 거죠? <laughs>
<laughs> 남편이 연하지만 뭐 요즘에 순서가 없잖아요. 갈 때.
<laughs> 그게 뭐야?
갑자기, 갑자기?
그래서 남편이 먼저 이제 애기하고, 애기하고 저를 놔두고 혼자 가면 어떡하지?
아. 가면 어떡하지? 뭐 이런, 어.
막 그런 상상을 막 계속 하면서 하다 보니까 참아야 되는데 어, 어, 막 못 부르겠는 거예요.
어. 어.
그 첫 소절을.
어. 어.
처음 손잡던 그날 이 첫 소절을 딱 멋있게 이렇게 탁 불러야 되는데 어, 그게 예, 안 되더라고요.
목이 메서.
그래서 연습하고 있어요.
<laughs>
<laughs>
<laughs> 말씀하신 대로 정말 할머니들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아마 본인 연령대하고 제일 먼 배역이 아닐까요?
그쵸.
네.
음, 음.
네. 했던 배역 중에 제일 고연령인 것 같아요.
더군다나 사투리가 아주 또, 예, 포인트고.
저는 사실 원래 부산 사람이라 예, 경상도 사투리가 좀 편안한 입장인데 이 친구가 <laughs>
아. 순미 배우님은?
아.
너무 웃겨. 그 전라
<laughs> 아, 전라도 사람이구나.
아니, 저는 이제 서울 여잔데 엄마가 전라도 분이시고 아빠가 충청도 사람이세요.
예. 아.
그러니까 이제 말톤에 약간 이렇게 두 분의 말톤이 약간 섞여 있거든요.
그렇죠. 전라도와 충청도가 섞여 있군요.
네. 근데 이제 대본이 창작 대본은 이제 자꾸 하면서 배우들끼리 하면서 수정이 되니까 자꾸 없는 대사가 추가가 되고 막
수정이 되니까
어.
이래요.
처음 보는 대사를 자꾸 전라도 사투리로 <laughs> 그래서 제가 그거 상대역 하고 있다가 니 누구야? 그래서 전라도 사투리를 갑자기 어디서 <laughs>
뭐 돼? 뭐 돼? 막 이러고 막 이러고 아우 막 아우 막 예를 들면
그래서 아 그지 인수이가 전라도에서 시집을 왔지? 거의 애드립으로 애드립으로
그래서 또 한바탕 깔깔깔깔 대고 웃다가 또 대사 놓치고 아 또 막 막 이렇게 머리도 잡히고.
어.
그래서 진짜 많이 의지했어요. 그러니까
어.
제가 많이 이제 알려주고 사투리를
네.
예.
아마 모든 배우들이 배우 언니 오빠들이 이제 막 언니한테 붙잡고 언니 이, 이거 좀 읽어봐 막 이러면서 때로는 막 안
<laughs>
많이.
되니까
예, 원어민 교사.
예.
네, 녹음해서 막 가고 집에
<laughs> 예. 예.
음, 음, 음.
가져가고 막 그랬었어요.
예. 예. 이제 좀 익숙해지셨어요?
아,
<laughs>
조, 조금 익숙해지긴 했는데 그래도 조금 아직은 어설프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네.
근데 워낙에 연기를 잘하는 친구여서 사실은 그
맞아요.
아니에요.
정서로 좀 모든 게 희석이 되는.
예. 예. 왜냐면 제가 열혈사제 투에서 봤거든요.
아.
네.
워낙 그 인기 있는 작품에 또 워낙 독특한 캐릭터여서.
네.
근데 그때가 출산하고?
출산하고 오 개월쯤 됐을 때, 그때
음,
야, 예, 예.
그쯤이었을 거예요, 아마.
쉽지 않은 결정이었겠어요. 출연 자체가.
네.
아기도 어리고.
네. 그 두 돌까지도 딱 끼고 키우고 싶었는데 이제 일이 계속 들어오다 보니까 감사하게도, 근데 일을 하고 싶은데 아이를 맡아줄 이제 분이 안 계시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음,
그랬더니 이십사 시 어린이집 있으니 알아봐라. 그래서 알아보니까 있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그냥 무작정 찾아가서 막 거의 막 빌었죠. 제발 저 좀 도와주시면 안 되냐고. 그래서 도와, 도움을 이제 받고 막 이렇게 막 촬영장을 가는데 매번 어린이집에 아이를 보내고 갈 때마다 차 안에서 막 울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속상해서. 네?
<laughs> 지금도 약간 울컥하는데 또. <laughs> 네.
어, 예. 잘 컸죠, 아기는?
아, 너무, 너무 예뻐요.
<laughs>
너무 예쁘고 너무 순하고.
너무 예쁘고 많이 커가지고, 예.
어.
다행히 또 애가 엄마 편하게, 엄마 아빠 편하게 일하라고 이제 엄청 순해요.
아유.
예. 복 받, 복 받은 사람, 음, 복 받은 엄마.
예, 예. 이십사 시간 어린이집 선생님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돌봐주신 덕분에 저희가 좋은 연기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아, 예, 얘기해도 되나요?
하세요, 하세요. 예.
그 명칭 얘기해도 돼요?
아, 그럼요. 여기 유튜브에 마음껏 하세요.
어.
예.
어, 진짜 감사합니다. 솔밭 어린이집 정말 원장님, 부원감님, 저희 수호 담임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어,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꼭 잘 돼볼게요.
좋아하시겠다.
<laughs>
그리고 작품도 보니까 이 창작 그리고 초연작 이런 걸 많이 하셨더라고요.
네.
예. 예를 들어서 인사이드 윌리엄이라는 작품에서는 젠더 프리로 셰익스피어 역을?
<laughs> 네네, 셰익스피어 역할을 했었어요.
와, 어땠어요?
제가 또 신기하게 젠더 프리를 굉장히 많이 한 배우예요. 그러니까 남자분들이랑 더블 역할을 요즘 이제 뮤지컬에 많아지기도 했는데 저는 정말 많이 하긴 했는데 사실 그 전에는 이게 뭐 성이 모호한 그냥 뭐 여성이어도 되고 남성이어도 되는 캐릭터를 젠더 프리를 했는데 셰익스피어는 이제 실제 <laughs> 문호시니까 제가 이제 좀 부담감이 있었는데 사실 뭐 그 공연 자체에서 셰익스피어가 셰익스피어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그 햄릿과 로미오와 줄리엣을 집필을 하면서 오필리아 역할을 하기도 하고 뭐 유모 역할을 하기도 하고 그런 이제 멀티 같은 느낌들도 있어가지고 아 이건 남자가 해도 재밌고 여자가 해도 재밌는 이야기가
오, 네네. 아, 아.
음.
되겠다 해서 이제 저도 했었던 공연입니다.
오, 흥미로운데요? 어땠어요? 본인은 어땠고 반응은 어땠어요?
어, 일단은 이제 제 더블 역할을 해주신 오빠분들도 굉장히 이제 이 바닥에서는 유명하신 어, 엄청 오래 공연하신 분들이니까 부담감이 좀 있긴 했는데 이게 셰익스피어 내용이 이제 진짜 햄릿과 로미오와 줄리엣 내용이 아니라 이게 약간 판타지처럼 두 대본이 섞여요.
어.
음.
아.
실수로. 그래서 햄릿과 줄리엣이 만나면서 자아를 찾아가는 이야기라 셰익스피어도 글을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고 고민하는 와중에 오히려 자기 캐릭터들을 보면서 이제 나를 찾아가는 그런 내용이어서 사실 제가 이제 저희 캐릭터들의 약간 엄마 같은 존재인 거죠.
어떡하면 좋아. 어떻게. 아, 아.
그래서 이제 관객분들 보실 때는 남자 배우분들이 할 때는 굉장히 아빠 같은 면이 있다면 제가 할 때 조금 더 엄마처럼 품는 느낌이 있어서 좋아하셨던 분들도 계시고 그
음.
아.
장단이 있었던 것 같아요.
흥미롭네요.
네.
예. 방금 이 바닥 얘기를 하셨기에 말, <laughs> 말을 이어, 이어가자면, 어, 이 작품이 정말 이 바닥에서 최고인 분들이 모인 작품이라면서요.
<laughs> 이 바닥, 아, 이 바닥.
자, 마음껏 자랑해 주세요.
예, 자부합니다.
예. 마음껏 저희는 모르니까 얘기해 주세요.
그러니까 사실 뭐 그날 연습실에서 보셨던 배우분들도 그렇고 오늘 순미도 그렇고 저희가 한 작품에서 이렇게 만나기 쉽지 않은 <laughs>
네네.
음, 음.
배우들이에요. 다. 왜냐면 비슷하니까 얘 역할 제가 할 거고 <laughs> 저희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극단 돌려막기라고 <laughs> 네가 못하면 내가 하고
아.
그래서 또 제 옷이 언니가 살이 많이 빠져가지고 지금 제 옷이 널널하거든요.
내가
언니가 입었을 때도 언니 대본이랑 악보 줄 테니까 좀 널널해.
그래서 뭐 네가 못하면 내가 하고 내가 못하면 네가 하고 그런 배우들이 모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공연에서 굉장히 양념이 되고 연기 뭐 저희 입으로 얘기하기 좀
아.
예?
그렇지만 연기 잘하기로 아주 유명한 여자 배우들이 다 한 작품에 한 명 정도 있을 법한 배우들이 이 작품에 이제 네 명이 더블로 뭐 한 뭐 일곱 여덟 명이 나오니까 사실 대학로나 이제 여기 연극 뮤지컬 하시는 분들도 그럼 도대체 무슨 작품이길래 걔네를 거기다 모아놨니?
아. <laughs> 다들 그렇게, 어,
뭐 이런
맞아.
어.
얘기를 할 정도로 예.
캐스팅 어마어마하던데? 막 이러면서.
어.
어, 캐스팅만 봐도 기가 빨린다 뭐 이런 얘기. <laughs> 그런 얘기를.
그래, 뭔지 알겠다. 내가 연습실에 갔는데 기가 빨리 <laughs> 예.
예. 그런, 그런 작품이죠. 네.
예.
그래서 오히려 관객분들은 사실은 이제 뭐, 뭐 좋아하시겠지만 또 업계에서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응. 네.
어.
저 배우들이 한 무대에 나오다니 뭐 이런.
어.
네.
제작진도 어마어마한 분들이시더라고요.
아유, 그럼요.
네.
저희 제작진들이 뭐 이미 저희 작곡가님은 김혜성 감독님은 이 뮤지컬계의 시조새라고 <laughs>
예.
어, 정말, 정말
제가
어.
시조새죠.
창작 뮤지컬 뭐 김종욱 찾기라든지 오, 오 당신이 잠든 사이 뭐
어. 아.
오당신이 잡는 사이.
이런 너무 유명한 창작 뮤지컬을 작곡하신 분이고
오. 다 본 거, 예. 다 봤어요. 예. 음악이 다 너무 좋잖아요.
네.
너무 아름다워요.
예.
아, 진짜 너무 아름다워요.
그러니까 저희 혜성 감독님이 실제 성격이 굉장히 흔, 요즘 말로 츤데레라 그래서 좀 이렇게 무뚝뚝하세요.
예. 어.
무뚝뚝하신데 음악이 너무 아름다워서 제가 감독님은 감독님의 모든 따뜻함을 노래에 녹여내셔서 <laughs> 평소에는 무뚝뚝하신가 봐요.
아, 아름답죠.
이렇게. 그래서 음악을 너무 저희 공연과 결이 너무 잘 맞는
음.
어.
음악을 쓰시는 분이고, 작가님도 하진 씨는 사실은 좀 젊은 작가긴 한데 요즘 대학로에서 굉장히 유명하고 잘된
음. 유명해요, 요즘.
아.
공연들을 집필하신, 이미 좀 검증 받으신 작가님이고, 그리고 오경택 연출님도 너무 사실은 저랑 이 직전에 그 일 인극 제가 할 때
네. 음.
아.
연출님이셨는데,
그래, 그 다크서클 계속 내려가시는 분. 수염
네.
네, 너무 젠틀하시고 따뜻하신 분이라 또 소리 한번 못 지르시는 분이라
계속 나시는 분. 예. 예. 예.
맞아.
<laughs> 예.
그래서 소리 못 치시고 맨날 거울에 기대서 이러고 계세요.
연출님 연습실에서 제일 많이 하신 얘기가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이거를 근데 아무도 안
잠깐만요. 그래서 어느 순간 이제 그 가을 선생님이 하는 그 구호로 저희를 집중시키세요.
예. 예.
선생님을 봅니다.
<laughs> 그 유치원에서 하는 거잖아요.
자동으로 <laughs> 할머니들한테도.
<laughs> 네네네.
그래서 세 분도 그렇고 우리 라이브 회사도 그렇고 이 공연에 너무 이미 훌륭하신 창작진 분들이시지만 결이 너무 잘 맞는,
음.
아.
네.
그러니까 이런 따뜻한 공연을 올릴 의지가 너무 충만하신 창작진 분들과
아.
정말 다, 다 따뜻하신 강병원
제작사가
아.
대표님도 그렇고.
예. 사회생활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laughs>
그럼요.
<laughs> 예.
그럼요.
라이브 최고.
라이브, 라이브 사랑합니다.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실제와 연령 차이가 많이 나는 그 할머니 역할인데, 그날 보니까 물론 이제 분장은 안 하셨지만 연습이어서 할머니 특유의 걸음걸이가 있잖아요.
아, 예.
깜짝 놀랐어요.
음.
맞아, 할머니들이 저렇게 걸으시지.
음.
무릎이
음. 음, 음,
네.
약하시고 그래서 다리가 좀 벌어지시잖아요.
음. 음.
근데 다 배우들이 그런 걸음걸이, 게다가 유아차를 끌고
유머,
유모차.
걸으시잖아요.
유모차.
아.
예.
네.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할머니들이 되셨구나 이미.
음.
그리고 또 할머니 역할을 엄청 많이 해본 배우들이에요. 대학로에서 다 할머니 아줌마 전문 배우들이요.
아! <laughs> 오!
그래서 다 할머니를 한 번 이상씩은 다 해본 배우들이어가지고 역할을.
음.
예. 게다가 뭐 그 걸음걸이며 발성 이런 것도.
음, 음.
할머니들, 맞아, 할머니들 저렇게 말씀하시고, 맞아, 할머니들 노래하면 저렇게 하실 거야. 춤
음.
음, 음.
저렇게 추실 거야.
맞아요.
아, 놀라웠습니다.
근데 저희 정말 다 춤을 정말 잘 추는 배우들이거든요.
확실히. <laughs> 그런, 그런 얘기는 동의를 좀 구한 다음에.
맞잖아. 맞잖아. 언니 혼자 투턴 가능하잖아. 이거 투턴 가능한데 정말 여기서 이제 안무 선생님께서, 안무 신선호 선생님께서 주시는 안무들이 그 할머니처럼 이제 이렇게 추기를 원하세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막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언니 오빠들이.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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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면서 막 출 수 있는데 막 뭐 이 정도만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어. 예, 예.
그것도 그런 모습을 보는 재미도 있고.
음.
그러니까요. 예. 근데 제가 미리 본 사람으로 그냥 계속 웃다가 그냥 울게 되실 거예요. 그죠?
음, 음, 음.
네.
예, 관객들이 보신다면.
그럼요.
예.
아니, 그 시어들이 약간 뭐 저희 작가님도 이미 너무 훌륭하셔서 이걸 잘 풀어내셨지만 저는 깜짝깜짝 놀라는 게 이거는 젊은 작가나 어떤 집필하는 사람 머리에서 나올 수 없는 말이다. 이거 진짜 그 세월을 사신 할머니들이니까 제 시어 중에 아들아 한다면 네가, 네가 씻은 물도 안 내삐릴라 했다 라는 말이 있어요.
음. 음.
그런 말을 저희가 저희 머릿속에서는 나올 수가 없는 말이니까 그 시어들이 갖고 있는 힘이 너무 큰 것 같아요.
상상으로는 나올 수 없는. 음. 음.
저희 공연은 그냥 이렇게 재밌게 아 배우들 젊은 배우들이 할머니 연기 잘하네 재밌다 하고 보고 있다가 그런 말들이 이렇게 어퍼컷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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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요.
음, 음, 음. 김아영 배우님이 마이금희 구독자시라고.
네, 구독자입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laughs>
어떤 콘텐츠가 좋으셨어요?
제가 사실 최강야구의 약간 지독스러운 팬이라서
음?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직관도 가고 네, 그래서 너무 좋아하거든요.
어, 네, 저도요. 직관 가면 너무 행복하죠.
아, 그래서 선수님들 나온 모든 편을 다 봤고 그 외에도 많이 봤습니다, 제가.
이야, 너무 고맙습니다. 최강야구 선수들 진짜 너무 하나하나 다 예쁘지 않아요?
전 너무 사랑해요, 정말.
그죠?
네.
예. 직접 공연에 모신 선수도 있다는 얘기 맞나요?
네. <laughs> 예, 제가 박재욱 선수님 좋아해가지고 제가 디엠으로 안 그래도 재욱 선수님이 결국에는 공연을 보러 오셔서 저도 너무 막 영광이고 신기했는데 이제 주변 사람들은 공연을 보러 오시니까 지인인 줄 알고
우와.
음.
어떻게 아는 사이냐 이래서 디엠을 에스엔에스 디엠을 보냈다고 했더니 너도 참 대단하다라고 <laughs> 주변
<laughs> 팬으로서.
근데 그만큼 좋아했던 거,
분들이. 아,
그렇죠.
좋아했던 거잖아요.
너무 아, 아시잖아요. 저 원래 그런 거 잘 못하는 거.
그렇죠, 그렇죠.
근데 너무 좋아해갖고 제가 그래서 재욱 선생님 오셔갖고 같이 저희 시파티라고 하죠.
어.
공연 전체 시작할 때 하는 회식이 있는데 같이 <laughs> 가셨어요.
이야.
공연팀 전체 배우들이 다 너무 팬이어가지고 막 선배님들이 같이 가시면 안 될까 했더니 또 너무 흔쾌히 와주셔갖고 그날 좋은 얘기도 많이 듣고 너무 팬입니다.
어. 어. 와. 어. 그러면 이번 뮤지컬에도 모시면 되겠네요.
안 그래도 온다고 하셨으니까 오지 않으실까요?
이야!
<laughs>
예, 다시 한번 정식으로 초대하시죠. 예.
재욱 선수님 오지게 재밌는 가시나들 보러 오세요.
<laughs>
정성훈 선수랑 같이 좀 오시면. <laughs>
아, 정성호 선수님 좋아하시는구나.
예, 많이 좋아합니다.
얼굴
<laughs>
진짜, 진짜 매력적이죠.
빨개졌어.
너무 좋아해요.
예. 정성호 선수가 마이금에 이렇게 안 나오시네요.
아, 나와주세요.
저희가 여러 차례 연락드렸는데.
제발 정성훈
그죠?
나와주세요.
선수님.
예.
나와주세요.
전 직관 가서도 남의 팀 자리인데도 삼 루에만 앉아있거든요. <laughs> 경기, 예, 경기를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상류만 이렇게 보고 있어요.
정성호 선수 보려고. 이야.
엄청 팬입니다. 네.
네. 아이고, 너무 반갑습니다. 이렇게 최강야구 팬들이 곳곳에 있다니까.
아, 많죠. 배우들 중에도 너무 많아요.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왜 좋아하세요?
제가 어릴 때 마치 그 슬램덩크 <laughs> 만화 볼 때의 기분처럼 네, 마치 한 편의 스포츠 영화를 보는 것 같이 그걸 매주, 네.
음, 음. 맞아. 매회. 예.
그러니까 말도 안 돼. 어떻게 이게 각본 없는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가 있나 할 정도.
그리고 거의 지다가 막판에 역전한 경기 막, 와.
지금 저번 주, 저저번 주도 계속 그래가지고 저는 아, 도파민이 막.
네. 네.
음.
그리고 저는 이제 경기 결과를 모르니까 시간을 봐요. 아, 이 정도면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시간이 있어.
어? 저도 그래요. 저도 그래요.
아, 그죠, 그죠, 그죠.
어, 이 정도면 이기겠다.
그죠, 그죠. 시간으로 봐.
아니면은 아, 이제 이렇게 끝나는구나. 여기 저도 저도 그래요.
아, 시간으로 봐. 이길 시간이 없어. 그럼 질 것 같아.
저도 그래요.
막 이런 거. 헉, 똑같구나. 너무 반가워요.
너무 좋아합니다.
그러게요. 우리 시즌 사 가게 돼서 얼마나 다행인지.
정말 진짜 그 오밤중에 새벽에 소리 질렀어요.
그죠? 저도요. 혼자서. 옆집이 너무 미안했어. 너무. 어떡해! 막 소리 지르고 막. 어, 맞아. 허순미 배우님 미안합니다.
아니, 저도 최강야구 원까지는 봤는데 그다음부터는 잘 못, 안
네네. 아, 아기,
아,
봐지더라고요.
아기나 키우시느라고
네.
그럴 수 있어.
아마도 몰아보기라는 게 있어요.
음. 아, 그럼요.
예.
그 열 몇 시간짜리도 있거든요, 유튜브에.
그렇죠. 그렇죠.
그거 틀어, 맨날 틀어놓고.
음.
네. 아유, 이렇게 또 최강야구로 대동단결하시는. <laughs> 자, 우리 다시 이제 <laughs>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서, 예. 어, 엄마들이 와서 보시면 참 좋아하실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엄마들 다
음.
음, 그럼요.
초대하실 거죠?
네, 네.
네.
음.
음,
저는 특히 시어머니, 엄- 저희 엄마도 엄마지만 시, 어머니, 시어머니를 조금 더 초대해드리고 싶어요.
어, 이유는요?
네. 딱 그 경상도 분이시고,
아.
음,
음, 그리고 또 어머니만이 갖고 살아오셨던 그런 인생들도 어느 한 부분과 조금 맞닿아 있다고
음, 음. 맞다, 있다.
아.
음,
생각이 돼서 그래서 보러 오시면 되게 많이 우실 것 같아요.
아.
네, 되게 많이
아.
음,
좋아하시기도 하고면서.
그러게요.
네.
예. 이제 마무리 삼아서 어떤 분들이 우리 작품을 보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 작품 이러니까 보시면 좋겠다.
음.
이런 얘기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저희가 리딩 공연할 때도 느꼈는데 처음에는 제가 보기엔 너무 아름답고 완벽한 대본이지만 요즘 워낙 이제 도파민의 대잔치의 공연들을 많이 올라가기도 하고 그런 걸 많이 좋아하시니까 이 좀 잔잔한 이야기가 과연 요즘 관객분들에게 통할까 이 고민이 좀 있었는데 저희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첫 리딩, 리딩 공연은 사실은 관객분들이 어쨌든 그냥 이렇게 쇼케이스처럼 보시니까 그냥 이렇게 좀 소소하게 보시는데 리딩 공연인데 저희가 올 기립박수를 받았어요.
음. 소소하게. 네.
첫 리딩 때.
오.
음.
그리고 저희가 예상치 못한 데서 계속 울고 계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게 어, 관객분들도 어, 이런 이야기가 좀 그리웠구나라는 생각이 저도 이제 무대에 서는 배우로서 좀 들었어요.
음.
그래서 요즘 많이 이제 힘든 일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미 좀 팍팍한 일들이 자꾸 일어나고 있는데 좀 따뜻한 이야기로 위로받고, 그리고 공연들도 영화들도 요즘엔 좀 자극적인 작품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작품을 봤을 때 또 재미가 있긴 하겠지만 관객분들도 이런 좀
음.
힐링, 힐링하고.
뭉근하게
음, 음.
음.
오는, 음, 힐링과 감동이 필요하실 때가 아닌가. 그래서 지금 시기에 오히려 굉장히 어울리는 작품이라는 생각을 저는 해요.
음.
그래서 오셔서 그냥 뭐 대단한 노력 안 하셔도 되고 가만히 앉아 계시면 저희가 웃겼다가 울렸다가
음.
음, 음,
<laughs>
<laughs>
음.
맞아요.
들었다가 놨다가 해드릴
예, 예.
맞아.
테니까 그냥 막 어떤 공연을 본다라는 어떤 긴장된 자세가 아니라 진짜 편하게 엄마나 뭐 아니면 따님이나 할머니랑 손잡고 아빠랑도 손잡고 오시면 저희가 그냥 편안하게 즐길 수 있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좀 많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언니가 하는 거 보셨죠? <laughs> 네네.
<laughs>
<laughs> 자, 최선을 다해봅시다.
네.
예.
어, 관객분들께서 공연을 보시고 가셨을 때 그런 생각을 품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배움에는 때가 없다.
음,
아.
그리고 고난과 역경의 삶을 살아왔지만 지나고 보니 이 또한 행복이었구나. 어,
아.
음,
그런 생각으로 좀 행복하게 이 공연을 보고 돌아가셨으면 하는 마음이 듭니다.
음.
네.
어, 말씀만 들어도 벌써 마음이 편안해지고 행복해지려고 해요.
네. 그리고
<laughs>
예.
또 언니가 말했던 것처럼 저희 작품이 워낙에 이제 따뜻한 작품이라 그리고 또 계절하고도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봄이 다가오고 있고.
그래서 예, 예.
음,
추운 계절에 뭐 되게 두터운 잠바 입고 오셨다가 그냥 벗고 나가시는 그런 뒷모습을 잠시 생각해 봤어요.
음.
네.
어, 좋다, 좋다. 할머니들의 이야기지만 봄과 어울리는 그런 작품.
음.
네.
예, 정말 오늘 즐거운 시간 또 즐거운 얘기 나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아유,
두 분 배우님의 박수 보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지게 재밌는 가시나들
오지게 재밌는 가시나들 이월 십일일부터 이월 이십칠일까지
국립극장 하늘극장에서 공연합니다. 많이 보러 오세요.
많이 보러 오세요.